자, 29번입니다. 자, 중심이 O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 이렇게 C가 있다. 그 다음에 C가 X축의 양의 방향과 만나는 점을 A라 하고, 그 다음에 C 위에 1사분면 위에 점 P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만나는 점을 H라 하고, 그 다음에 POA의 각을 2세타라 잡고, 그 다음에 삼각형 APH의 내접하는 원을 반지름, 요것의 반지름을 R, 세타 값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래서 R 세타를 하자 하는 겁니다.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을 R 세타를 하자. 이랬을 적에 100 곱하기 뭘 구한다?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자, 0으로, 0보다 큰 쪽으로 0으로 가는 겁니다. 무칸 세타의 제곱의 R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R 세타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끝나겠죠. 그죠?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주어진 건 요 2세타가 주어져 있거든요. 그죠? 맞죠? 자, 그러면 2세타가 주어지면, 자, 얘는 반지름이니까 얘 똑같이 1, 1 되겠죠? 그럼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거에다가 요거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180도가 돼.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것이 180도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되죠? 쌤이 요걸 알파라고 요걸 알파라면 2알파 더하기 2세타가 180도 돼야 되니까 2알파는 파이 빼기 2분 2세타. 그럼 알파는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요 알파는 얼마? 2분의 파이 빼기 얼마 세타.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죠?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자, 얘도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요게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잖아요. 요건 90도고요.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것도 180도가 돼야 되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거 더하기 요것이 파이 빼기 세타니까 요것은 세타가 돼야 되겠네요. 자, 요것은 세타다. 왜요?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 90 더하기 180도 되니까 요게 세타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정리됐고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자, 우리가 R세타를 세타 된 식으로 나타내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얘 직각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이니까 요것도 수직이 되니까 요것도 R세타가 되겠죠. 그죠? R세타가 돼요. 자, 요것을 제가 K라 할게요. 요 점을 K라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 원에요.
이렇게 내접하면, 접하면, 요거 이렇게 끄면 요 길이 반지름을 받고, 그죠? 어떻게 됩니까? 요거 공통이고 어떻게 됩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합동이 되죠, 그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됩니까? 요각과 요각은 항상 같아요. 다시 말해서 여기서 제가 여기 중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원의 중심 연결하면 요게 세타잖아요. 근데 뭐죠? 요각과 지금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결국 요거가 2분의 세타가 되고 요것도 2분의 세타가 된다. 왜? 세타를 반으로 나누면 요거 세타죠, 그죠? 반으로 나눈다는 소리죠, 그죠? 자, 그러면 요것을 제가 뭐랄까요? 5- 할게요. 자, 그러면 삼각형 요거에서요. PK5-에서, 자, PK5-에서 R세타를 지금 세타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여기서 탄젠트 2분의 알파는 2분의 세타요. 2분의 세타는 요 삼각형 얘기하는 겁니다. 요 삼각형에서 요거 90도니까요. 그죠? 탄젠트 2분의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죠. 그죠? 다시 말해서 PK 분의 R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거만 세타로 나타내면 끝나겠네요. 그죠? 근데 PK인데 여러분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이게요. 이게 2세타니까 얘 지금 반지름 1이거든요. 그렇죠? 1이니까 1 사인 2세타가 바로 얘죠. 그죠? 다시 말해서 PH는 1 사인 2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PK는 뭡니까? PK는 PH에서 뭘 뺀 겁니까? 요거 반지름이잖아요. 그죠? 요게 R세타죠. 그죠? R세타. 자, 다시 쓸게요. 요게 R세타잖아요. 그럼 요것도 R세타가 되겠죠. 그죠? 요게 PK고, 그죠? 여기가 R세타. 이거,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R세타를 빼면 PK가 되겠죠. 다시 말해서 얘는 PH, 요거 사인 세타, PH, 사인 2세타에다가 빼기 R세타 분의, 자, 요것이 R세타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탄젠트 2분의 세타라는 소리죠. 자, 그러면 R세타를 나타내면 되겠죠? 자, 얘가 요걸로 PK 이렇게 썼습니다. 요거 지워버리고요. 얘가 얘죠, 그죠? 그럼 얘는 1분의 이거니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할게요. 요래 곱하면 탄젠트 2분의 세타 사인 2세타 마이너스 이렇게 곱하면 탄젠트 2분의 세타 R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얘를 곱하니까 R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R 세타를 하려면 얘 이항시키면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R 세타는, 자, 이거 넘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 넘길게요. 이렇게 넘겨오면 R 세타로 묶어버리면 얘는 탄젠트 2분의 세타, 그 다음에 더하기 1 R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넘겨서 이렇게 됐어요. 그럼 탄젠트 얘는 요거 곱하기 요것이 요거니까 R 세타를 구할 수 있겠죠? R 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 나누면 되겠죠. 탄젠트 2분의 세타 더하기 1에 탄젠트 2분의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자, 이제 세타로 다 나타냈어요. R 세타를요. 자, 여기까지 됐고요. 자, 그럼 이제 끝났네요. 그죠? 이제 끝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어디다 대입해 주면 되겠네요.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은, 자, 이거 구할게요. 이거 구해서 곱하기 100 할게요. 자, limit 세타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얘는 세타 제곱에 R 세타 이거죠. 그죠? 그럼 얘는 분모로 오면 되죠? 1 플러스 탄젠트 2분의 세타. 자, 분모로 오면 되고요. 그죠? 얘는 분자로 갈게요. 탄젠트 2분의 세타. 사인 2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세타 제곱이니까 얘 세타 여기서 하나 주고요. 그죠? 세타 여기다 하나 줄게요. 그러면 세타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분모는 어떻게 됩니까? 세타가 0으로 하면 0으로 가죠. 그죠? 1 더하기 0은 1이니까 1이 되고요. 그죠? 자, 세타가 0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되죠? 자, 이건 아시죠, 여러분들? 곱하기. 자, 세타가 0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2가 되죠. 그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할 줄 알겠죠? 이렇게 돼요. 그럼 얘가 지금 1이니까 결국 얘가 100이 됩니다. 답은 100이다 하는 겁니다. 오케이?